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절대로 못 되고 저는 항상 제 자리가 그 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리, 제가 아무것도 잘한 것도 없고 할 수 없는 자리에서 그냥 이 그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 자리에서 인제 복이 오고 제가 또 잘 살 수 있는 그런 음 여러 가지 것들이 이렇게 마련된다는 걸 들이 알아지면서 제가 그 하나님과 제 저의 떨어질 떨어질 수 절대로 떨어질 수 없는 그 자리가 제게 너무 감사하고 이상하게 이상하게 제 인생이 그 음 좋을 때는 항상 너무 많지만 뭐 사실 부족한 것도 없고 충 충분한 것도 없었지만 부족한 것도 없었던 것 같아요 항상.
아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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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
아멘.
어 뭐 그 자리에서 제가 음 항상 저를 더 충만 충족하게 만들어 주는 것은 그 하나님과 연관된 자리, 그 내가 나의 자리를 인식할 때 그 자리에서 그 제게 인제 모든 게 다 잘 풀리더라고요.
음, 음, 음.
너무 감사하고 제가 항상 그 자리가 제 자리인 것을 이제 잊지 않으면 잊을 수가 없어요.
아멘. 음,
왜냐하면은 그렇게 하면 살 수가 없어.
음,
살 수가 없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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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자리를 항상 제게 이렇게 인식시켜 주면서 이렇게 또 음 갈 수 있는 음 그런 환경이 마련되는 것이 또 감사합니다. 주님을 찬양하고
아멘.
네.
그런데 나는 홍미 자매한테 관심 갖고 살아요.
네.
<laughs>
관심 갖고 살아, 홍미 자매한테. <laughs>
예, 이제 한 사십 분 되기 때문에 이제 마무리할게요.
어, 어. 그래, 그래.
그 숨결이 숨결아. 그리 뭐 그 참 진노하시는 하나님으로도 나타나시고 하나님은 또 은혜로우신 하나님으로 나타나는데 숨결아 목요일 날 그 밥 먹는데 너 올라 있잖아.
음.
그 오만은 진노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. 알겠나? <laughs> 이것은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만나지만은 일요일 상한, 상한령을 보면 너가 안 온 게 다행인 줄 알아라. <laughs> 아이고.
아, 목요일 날 뭐 어땠길래?
아, 아?
상근이 오빠가 어땠길래?
아? 아니, 아까 상도가 이야기했잖아. 그래, 목요일 날 그 하나님과 또 은혜롭게 또 이렇게 나타나신 하나님, 어, 이렇게 다양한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하나님 못 찾아오신다고. <laughs> 내가 참 원치 않지만은 이 자리에 앉아 있고 투피엠에 있던 상근형을 만나가 어, 이 자리에 오고 또 이 앉아 있는 게 아, 축복이구나 이렇게 좀 이제 알아지고
아멘. 아멘.
아멘, 아멘, 아멘.
이게 내가 이 자리에 오지 않았으면은 어, 오늘 형님 말씀 중에 어, 예수의 생명, 어, 그 삶이 바로 영생이다.
음, 음, 음.
그래 예수를 바로 아는데 이제 영생의 삶을 누린다.
아멘.
예수를 바로 아는데 그게 예수의 삶이 예수 자신이 천국이었죠.
음, 음.
그래, 야, 우리는 천국을 알 수 없고 어, 우리가 그 갈 수 없었는 죽어서 가는 줄 알았는데 즉시 천국 안으로 어, 영생 안으로 어, 우리 삶이 내가 옮겨졌구나 현재.
아멘. 아멘.
내가 이 자리에 안 왔으면 모를 뻔했어요 진짜.
음,
어, 어, 이 요즘 알아지는 게, 야, 이 투피엠에서 왔어 내가.
음,
요즘 천국은 어, 어, 담, 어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담이 다 있잖아요.
음, 음,
알게 모르게 담이 있어요.
음,
그리고 마야 알만은 마야 아는 만큼 더 두터운 벽 같은 높은 담이 있- 있고, 담이 있는데, 어, 그 담이 없어질 때 천국이 임하는 거죠.
음. 아멘.
그 누구하고도 하나가 될 수 있기 때문에
허물어질 때.
음,
그 예수가 그 자리를, 그 자리에 있었고, 아, 내가 그 자리로 옮겨졌구나. 그리 알게 모르게 내게 담이 있었는 거죠.
음.
어, 그 담이 오분에 싹 없어졌는 것 같아요.
아멘. 아멘.
네. 그리, 아, 예수를 제대로 아는데, 예수가, 어, 영생이었고, 자신 영생이었고, 어, 어, 아까 형님 그 말씀하는데, 아, 내가 그 자리로 옮겨줬구나, 이번에.
음. 아멘. 아,
그러니까, 야, 그래, 지나온 모든 것들이 있잖아요.
음,
내가 어릴 때 형님도 상도도 처절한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 처절한 과정을 거쳤지만은, 나도 어릴 때 엄마가 없어져 버는 거라, 어느 날.
어, 음, 음.
그래, 도주희도 그 길을 걸어왔지만, 나도 그와 같이, 어, 그 혼란 가운데 빠졌는 거죠.
그래. 음, 음,
어, 그리 그 모든 지나온 모든 것들이, 어, 어, 일들이 이제 또 모든 혼란들이, 어, 모든 것이 은혜였다.
음.
이렇게 내가 그런 과정이 처절한 과정이 없었으면은 대구에 왔겠나는 거죠.
아멘. 아멘. 음, 음,
그래 내가 내가 원하는 원하는 삶이 되고 어, 부족함 없는 삶이었으면은 내가 팔공산 다큐로 가도 안 했을 거고 그 서병호 형님 그 따라서 뭐 대구에 왔겠나는 거죠.
음. 그래. <laughs> 음, 그래.
어, 그리 야, 그 지나온 모든 것들이 어, 은혜였다.
어.
어,
아멘.
아멘.
세상적으로 보면은 어, 저주였죠. 제, 저주로 볼 수밖에 없죠. 내 삶이 돌아보면은 그런 모든 삶들이 아, 내가 이 자리로 오기 위한 어, 과정들이었고 골고리 어, 어, 하나님이 나를 어, 이 자리를 이끌기 위해서 그러한 모든 과정들이 있었다.
음, 음, 음.
그리 어, 내가 요즘 계속 이 노래가 나오는 거라. 어, 내가 지나왔던 모든 일들이, 내가 지나왔던 모든 혼란들이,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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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 모든, 은혜, 모든 것이 은혜인 거예요.
하나님 은혜.
그러니까 내가 이 자리에 오지 않으면은 어떻게 <laughs>
아멘, 아멘. 음, 음, 음,
그래 내 영생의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? 그래 예수의 안으로, 예수 안으로 내가 옮겨졌구나.
음.
예수가 있던 자리로.
아멘. 그럼,
야, 참, 어, 우리가 참, 어, 예수는 모든 담을 허물기 위해서 왔구나.
음, 음, 아멘.
그러니까 내가 요 오 분에 이제 투피엠에 와서 <laughs> 이런 과정을 겪는데 이제 예수를 알게 되니까 그런 골골이 그 처절한 어, 그 혼란과 그 모든 그 과정들이 다 모든 골골이 은혜로 알아지고, 아, 참 우리에게 이 축복을 주기 위해서 어, 어, 이제 예수가 왔고, 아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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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음, 음, 음,
아멘.
형님을 만나서 어, 어, 이 투피엠에도 오고 여기에 앉아 있다 보니까 어, 이 내게 이 길이 참 이 축복이 열렸구나 이렇게 알아지니까 요즘 참 모든 것이 참 신기하다 신기하다 미다다 <laughs> 참 모든 것이 신기하고 지나온 것들이 오, 그리 골골이 하나님이 나를 이 자리를 이끌기 위해서 그 처절한 과정들과 어, 어, 그 광풍이 내게 이, 어, 내 인생에 불었구나 이렇게 알아주고 어, 이 자리로 우리를 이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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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아멘. 음, 음. 아멘. 아이고, 고맙습니다.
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.
<laughs> 나올 답을. <laughs> 자, 늦었습니다. 자, 편히 쉬시고 내일 또 주일 교회에서 뵙겠습니다.
네.
상근이 오빠 사랑해.
예, 감사합니다.
어, 모두 사랑해.